오쌤의 자바스크립트 그 네 번째 시간, 자바스크립트의 switch문. 조건문은 if문을 가장 많이 쓰지만 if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switch문, 삼항연산자, 짧은 조건문 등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조건문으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하나만 있어도 힘든데 왜 여러 개가 있는지 골치 아프시죠? 하지만 한국어도 어머니를 엄마라고도 부르고 영어도 mother를 mom이라고도 부르죠. 왜 그렇게 부르죠? 이게 약속이에요. 이유는 있죠. 이유는 있지만 그렇게 부르기로 한 것이 약속이라는 거죠. 언어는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든 사람이 지정한 것을 외워야 되는 거죠. 컴퓨터 언어도 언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잘 쓰는 if문이 아니어도 차근차근 한번 공부해 봅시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switch문, 삼항연산자, 짧은 조건문. 목차도 요 순서대로예요. 첫 번째 switch문 배울 거고, 두 번째 삼항연산자, 세 번째 짧은 조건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동영상을 본 후에도 복습 정리는 여러분들이 꼭 해주세요. 수업 첫 번째, 스위치 구문이에요. switch문은 다른 조건에 다른 표현식을 수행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if문은 조건에 대한 true, false를 처리하는 구문이었다면 true면 실행하고 false여도 false에 맞는 것을 실행하게끔 이렇게 양날의 검식으로 이제 문제를 만들었었던 거죠. 근데 스위치는 배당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건당 하나의 표현식을 해서 여러 개를 사용하죠. 1이면 뭐고, 2면 뭐고, 3이면 뭐고, 4면 뭐고 이런 식으로 배당을 받는 느낌으로 처리하는 것을 스위치문이라고 하고요. 약간 if else if문처럼 결과가 많을 수도 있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구문은 이렇게 씁니다. 스위치라고 해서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변수를 쓴다든지 수식을 쓴다든지 이렇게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케이스는 이 데이터랑 값 1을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와 값 1이 맞으면 값이 1이 맞을 때의 표현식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케이스를 벗어나라는 브레이크를 써서 케이스를 벗어나고, 그 다음에 값 2가 또 데이터랑 맞는지 확인을 해서 값 2가 맞으면 맞을 때 사용할 표현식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또 역시 브레이크로 이 케이스를 벗어나는 거죠. 그리고 디폴트라는 키워드는 기본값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값의 기본 처리 표현식을 쓰시면 되세요. 이때 switch, case, break, default 모두 키워드예요.
그럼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 첫 번째, 사용자에게 주민번호 뒷자리에 첫 글자를 입력받아 1 혹은 3이면 남자, 2 혹은 4면 여자, 나머지는 1에서 4 사이로 입력하세요 라는 경고창을 띄워주세요. 이때 if문이 아니기 때문에 논리합 연산자를 쓰라는 게 아니라 1이면 남자, 2면 여자, 3이면 남자, 4면 여자, 나머지는 1에서 4 사이로 입력하세요. 이렇게 나오도록 스위치 구문을 사용해 주세요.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변수를 선언해서 var first num에는 프롬프트 함수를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에 첫 글자를 입력해달라고 하고 1에서 4 사이 정수를 입력하라고 구문을 써놨어요. 그러면 1이면 남자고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스위치라는 구문을 써서 first num이라고 해서 이렇게 값을 받아오고요. 저 값의 케이스가 1과 같다. 이때 반드시 작은 따옴표를 써줘야 되는데요. 이때 같을 때는 완전한 항등 연산자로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if문처럼 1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 작은 따옴표로 반드시 감싸주시고요. 콜론 써주시고 그 다음에 alert로 남자라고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를 벗어나라고 브레이크라는 키워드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케이스 2라고 이렇게 쓰고 alert로 여자라고 써주는 거죠. 역시 이 케이스를 벗어나라고 브레이크라는 키워드를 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또 케이스로 3이면 남자가 되는 거죠. 위에서 똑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케이스가 4다 라고 한다면 여자죠. 이렇게 쓰고요. 나머지 경우는 디폴트라고 해서 디폴트 콜론을 쓰시고 alert로 1에서 4 사이에 정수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써놓고요. 역시 벗어나시면 됩니다. 브레이크로 벗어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네, 1이라고 쓰면 저렇게 남자라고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해서 2라고 쓰면 여자라고 잘 나오고요. 새로 고침해서 3이라고 쓰면 남자라고 잘 나오고, 또 새로 고침해서 4라고 쓰면 여자라고 잘 나오고요. 새로 고침해서 5라고 쓰면 다시 입력하라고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요걸 switch문이라고 해요.
파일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뒀고요. 지금 보시면 남자라는 거를 두 번 쓰고 여자라는 걸 두 번 썼잖아요. 이거는 그냥 구문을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고요. 사실 똑같은 구문을 또 쓴다는 건 비합리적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쓰실 수 있냐면 이 케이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쓰시고요. 마찬가지로 이 케이스 4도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밑에 거는 삭제해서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확인을 해볼게요. 1이라고 쓰면 남자, 새로 고침해서 2라고 쓰면 여자, 새로 고침해서 3이라고 쓰면 남자, 새로 고침해서 4라고 쓰면 여자, 새로 고침해서 5라고 쓰면 다시 입력하세요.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리는 건 구문의 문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보여드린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작성하시는 것이 더 합리적 코드가 되겠죠? 스위치 두 번째 문제. 시스템의 오늘 요일을 받아 반환하시오. 단 국문으로 반환하세요. 예시로 저렇게 경고창에 반환을 해주세요. 일단 오늘의 요일을 받는 거를 쓰도록 할 건데요. 아직 저희가 기본 내장 객체는 배우지 않았지만 아, 이거는 그냥 요일을 받아오는 method다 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var day라고 해서 new date한테 getDay라고 해서 요일을 얻어오도록 할 거예요. 네, 경고창에 반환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경고창에다가 오늘이죠. 오늘이라고 이렇게 쓰고 저 day를 써볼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그러면 이렇게 1이라고 뜨는 거 보이시죠? 요일이라는 건 영어도 다를 거고 한국어도 다를 거고 스페인어도 다르고 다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덱스 번호로 반환이 됩니다. 그래서 요일은 0에서 6 사이에 인덱스 번호로 반환이 돼요. 그리고 시작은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월요일인 오늘은 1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요일을 좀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switch문을 쓰는 겁니다. day가 케이스로 1이라면 콜론, 이때는 숫자로 받아오기 때문에 작은 따옴표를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고 나서 day 값을 일요일이다 라고 쓰는 거죠. 아, 제가 이거 잘못 썼습니다. 0이고요. day가 일요일이다. 그리고 이 구문을 벗어나야 되겠죠? 브레이크 키워드를 써주시고요. 그러고 나셔서 그 다음 케이스로 1이면 월요일이 되겠죠? 그 다음 케이스로 2면 화요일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케이스로 3이면 수요일이 될 거고요. 쭉 쓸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컨트롤 S를 누르시면 네, 오늘은 월요일이라고 잘 뜨는 거 보이시죠? 수업 두 번째, 삼항연산자예요. 1항연산자는 피연산자가 한 개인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양수를 쓰는 숫자라든지 음수를 쓰는 숫자라든지 피연산자가 한 개인 것을 1항연산자라고 해요. 그 다음에 2항연산자는 피연산자가 두 개인 거고 대부분의 연산자들이 2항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사칙 연산자라든지 비교 연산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2항연산자라고 해요. 삼항연산자는 피연산자가 세 개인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조건식 쓰고 물음표 쓰고 참표현식 콜론 거짓 표현식 이렇게 해서 항이 총 3개다 라고 해서 삼항연산자인데 사실 조건문으로 쓰는 거죠. true false로만 표시하는 그거를 삼항연산자다 라고 해요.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에게 점수를 받아 80점 이상이면 경고창에 합격, 그렇지 않으면 불합격을 띄우세요. 이걸 삼항연산자로 한번 풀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r score에 프롬프트 함수는 미리 담아놨어요. 그럼 삼항연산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가 80점 이상이면 물음표라고 쓰는 거죠. 그리고 나서 alert로 합격이라고 띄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콜론 alert로 불합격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해 볼게요. 컨트롤 S 누르시면 점수를 입력해서 90점이다 라고 이렇게 쓰시게 되면 합격이라고 뜨는 거 보이시죠? 새로 고침해서 50점이다 라고 쓰면 불합격이라고 뜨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true false를 필요로 하는 걸 쓸 때 짧게 삼항연산자라는 걸로 쓸 수 있어요. 수업 세 번째, 짧은 조건문을 보도록 할게요. 짧은 조건문은 논리 연산자를 같이 사용해서 true인 경우만 혹은 false인 경우만 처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조건식 저렇게 논리곱 연산자를 쓰고 참표현식, 그리고 조건식 쓰고 논리합 연산자를 써서 거짓 표현식 이렇게 쓰시면 돼요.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함수에 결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띄우고 취소 버튼을 누르면 취소되었습니다. 라는 경고창을 띄우세요. 짧은 조건문을 사용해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좌에서 부정연산자 if문을 할 때 했었던 문제예요. 이건 취소인 경우만 쓰는 거죠. 근데 짧은 조건문은 그냥 취소인 경우만 쓸 수 있거든요. false인 경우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Q는 true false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Q라고 쓰시면 되고, 여기서 파이프 문자를 쓰시고 나서 alert로 취소되었습니다 라고 쓰시면 되거든요. 자, 확인해 볼게요. 확인 누르면 아무런 일도 없어요. 새로 고침해서 취소를 누르시면 취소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 줄로 간단히 쓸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니가스터디 테스트 문제예요. 오늘의 요일을 받아서요. 월요일에서 목요일이면 평일 특가 19만 9천원이라고 반환을 해주시고요. 토요일에서 일요일이면 주말 특가 29만 9천원, 금요일이면 금요일 특가 25만 9천원이라고 경고창에 띄워주세요. 영상을 잠깐 멈춰주세요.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시고 영상을 플레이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문제는 스위치라는 구문을 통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오늘의 요일을 받을 변수를 var now라고 쓰도록 할 거고요. new라고 쓰고 데이트 객체를 써서 getDay라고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일은 나라마다 다르기 때문에 인덱스 번호로 이렇게 담아진다고 아까 얘기했죠? 그래서 0에서 6 사이에 정수로 반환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주말이면 주말 특가, 평일이면 평일 특가, 금요일은 금요일 특가죠. 그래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로 이제 보셔가지고 나오죠. 케이스가 0이다 일요일이죠. 그리고 토요일은 케이스가 6이잖아요. 마지막 숫자죠. 자, 이렇게 되면 alert로 주말 특가는 29만 9천 원이라고 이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이 케이스들을 벗어나야 되니까 브레이크라는 키워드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 케이스는 금요일이니까 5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alert라는 함수에다가 금요일 특가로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겠죠. 역시 이 케이스도 벗어나시고요. 나머지들은 디폴트라는 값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디폴트라는 키워드를 써서 콜론이라고 써주시고요.
평일 특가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 역시 이 구문을 브레이크로 벗어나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평일이거든요. 그래서 평일 특가는 199,000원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숫자를 제가 그냥 임의적으로 0이라고 써볼게요. 그럼 주말 특가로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임의적으로 5라고 저렇게 바꿔버리면 금요일 특가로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의 요일로 평일이라고 저렇게 나오시게 되는 거죠. 오쌤의 답변 시간. 첫 번째 질문. 어떤 경우에 어떤 조건문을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상황에 맞게 본인이 판단하고 그거에 맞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다 외우는 건 좀 어려우니까 if문 위주로 공부를 하고 점점 switch문, 삼항연산자, 짧은 조건문까지 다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React나 Vue 언어에서도 삼항연산자와 짧은 조건문 같은 것들이 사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프론트엔드 개발자라면 잘 알고 계시면 나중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Next level, JS 반복문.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